그렇게 일본은 첫날부터 기묘한 일에 휩싸이게 되었어. 하지만 사람에겐 나쁜 일이 있으면 좋은 일도 있다고 하지 않냐. 나쁜 일이라면 이런 기묘한 일이 자주 일어난다는 것이고, 좋은 일이라면 이 사건을 계기로 부동산 집 주인, 그러니까 그 돌아가신 분 아내분께서 정말 싸고 좋은 집을 알아봐 주셨다는 점이야. 일본은 첫날 본 그 망할 집처럼 큰 집은 아니었지만 아담하더라도 화장실과 샤워실, 조그마한 부엌까지 달린 그런 집을 알아봐 주셨어. 그렇게 내 일본 유학생활이 시작이 되었고 또 기묘한 일의 시작이었어. 그렇게 입학식을 거의 3일 정도 남겨두고 이것저것 생활하기 위해 필요한 것을 사기 위해서 역 근처로 가게 되었지. 흔히 일본 유학생이 꼭 찾게 되고 필수적인 가게, 바로 백엔샵, 다이소. 그곳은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이 다 있었고 젓가락부터 식료품까지 정말 없는 것이 없었어. 비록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브랜드였지만 이거 먹어도 되는 건가? 상관없겠지, 싸니까. 그런 생각으로 집안에 필요한 모든 것을 이곳에서 다 해결을 했지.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10만 원어치 정도의 물건을 사고 양손 가득 들고 집에서 꾸밀 생각이 들떠서 그렇게 다이소를 빠져나왔어. 집으로 가는 길 역전에 리사일이라는 간판이 보였어. 혹시나 해서 가봤더니 리사일이 아니라 리사이클이었어. 역시나 중고 제품을 파는 곳이었어. 일본은 recycle shop이 참 많아. 사는 사람도 많고 물건도 팔 수가 있고 저렴하게 살 수도 있고. 한국에서는 흔하지 않은 가게라 들어가지 못하고 곁에서 유리창 안으로 들여다보려고 했더니 눈에 딱 들어온 게 조그마한 전기밥솥인 거야. 전기밥솥. 이 필자가 이렇게 놀라는 이유가 있지. 새 집으로 들어와서 필자는 3일 하고도 한 끼를 밀가루 음식으로만 먹었어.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먹은 건 스파게티와 신라면.
신라면은 한국에서 들고 온 그걸로 먹고 스파게티는 필자가 사서 만들어 먹은 것인데 왜 스파게티냐 하면 가격이 쌌어. 최소한 난 그렇게 생각을 했어. 왜냐하면 5kg인가 10kg인가 쌀이 1300엔 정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필자는 생각을 했지. 한국에서는 늘 20kg 쌀 포대만 보다가 10kg, 5kg짜리 쌀을 보니까 너무 작아 보였고 몇 끼 먹으면 금방 동이 날 것 같아서 돈을 생각해 그렇게 궁리를 한 거지. 그래서 생각해낸 게 스파게티. 마트의 스파게티 면을 봤는데 몇 엄청 묵직한 그 뭉청아리가 300엔? 그 정도 되는 금액으로 싸게 팔고 있었어. 인스턴트로 레토로토로 그 뜨거운 물에 담갔다가 뜯어서 먹는 은박지 같은 오뚜기 3분 카레 같은 그런 포장 방식을 말해. 토마토 소스, 크림 소스, 나폴리탄 소스. 원래 한 개에 100엔짜리가 30엔에 팔고 있는 게 아니겠냐. 그래서 필자는 생각을 했지. 하루에 밥은 두 끼를 먹을 생각이고 저 스파게티면 하나 사면 5개 이상은 먹을 것 같고 아침은 토마토 스파게티, 저녁은 크림 스파게티, 그리고 가끔 질릴 때는 맛은 잘 모르는 나폴리탄 소스. 본인은 유학 오기 전까지 파스타를 굉장히 좋아했어. 몇 년이 지난 지금도 공짜로 준다 해도 선뜻 손이 안 가. 와, 한 끼당 90엔 정도? 학교 식당에 아무리 싼 음식을 먹어도 300엔 이상은 줘야 했는데 90엔이라는 가격은 가난한 유학생에겐 너무 파격적인 가격이었어. 고로 소스를 사재기 하게 되었고 스파게티면도 사재기를 하게 되었어. 역시 한국인은 머리 회전이 빨라. 이런 말을 하며 집으로 돌아갔지. 하지만 스파게티만 먹던 이틀째부터 슬슬 설사도 나오고 늘 허기지고 힘이 나질 않는 거야. 그래서 가끔 속을 달리는 식으로 고향의 음식, 즉 신라면을 먹으며 여차저차 3일째를 넘기고 그러던 때였어. 그러던 이때 그런 사람 눈에 밥솥이 보인 거야. 하얗고 찰기가 가득한 흰 쌀밥. 리사이클 샵 안에서 조금 방황을 하다 들어갔어. 안에는 겉보기에 허름했던 건물과 다르게 꽤 여러가지 물품들이 보였지. 큰 가구와 피아노부터 작은 소품까지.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건 저 미니밥솥. 가까이서 보니까 예쁜 코끼리 그림까지 있는 거야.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유명한 코끼리, 주부들은 아실 겁니다. 그 제품이었어.
연식도 오래돼 보이고 버튼이라고는 취사랑 보험밖에 없는 게 무려 1,500원이나 하는 거야. 가난한 유학생에겐 천문학적인 금액. 안 그래도 집세 내고 광열비 내고 화재보험부터 의료보험까지 내면 턱없이 부족한 생활비였어. 일본에서는 화재보험은 의무야. 의료보험은 학교에서 하기의 의무였고. 하지만 흰 쌀밥의 유혹에 넘어가 그 밥솥을 구입하게 되었어. 양손 가득 다이소 물건과 두 손가락으로 밥솥 손잡이를 잡은 채 꽤나 무거웠지만 마음만은 가볍게 집으로 향했지. 이때부터가 시작이었어. 집에 도착해서 이것저것 물건들을 두고 신발장부터 소소한 소금통까지 서랍이나 수납장이 없어서 맨땅에 두고 진열하듯 해놨지만 점점 집다운 모습을 갖춰간다는 것에 뿌듯함을 느꼈고 그렇게 행복감을 만끽하고 있었지. 아직 쌀은 없지만 이번 스파게티를 마지막으로 밥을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맨바닥에 덩그러니 놓아진 밥솥만 쳐다봐도 기분이 좋아지는 거야. 아직 날씨도 쌀쌀하고 초봄이라 그런지 해도 빨리 떨어졌고 마지막 스파게티를 먹기 위해서 물을 끓이고 있었지. 그런데.